이렇게 돼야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누가 봐도 시장도 탐이 나죠. 야, 아니 세상에 원효로 삼가 이런 땅이 숨어 있었어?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 재밌는 용산 이야기 할게요. 용산 오랜만에 용산 이야기 합니다. 현재 현재 아 심각합니다. 현재 어찌됐든 여기가 길이죠. 원래는 여기 길이 있습니다. 길이 있고 원효로 삼가가 일 구역, 이 구역으로 갈라졌죠. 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자의 개발을 이제 진행하고 있어요. 각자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뭐 뭐 빠르게 가는 게 중요하지 않냐. 그게 이제 그 이슈인데, 이슈인데, 어, 둘 다, 둘 다 사실은 문제가 있습니다. 둘 다 문제가 있어요. 여기는 이 땅 기본적으로 이 대로변에 상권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어서 상가의 반대가 심합니다. 상가가 심합니다. 그 다음에 성심여고에 어쨌든 문화재가 있어요. 문화재가 있습니다. 문화재가 있고 어쨌든 그 그러니까 뭐, 뭐, 뭐 원효로 일 구역, 원효로 삼가 일 구역 그 지금 추진이 제가 미팅을 했었는데 뭐 틀린 얘기는 아니야. 요, 요만큼만 해도 사업성이 있고 빨리 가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래봤자 일 년 차이야. 일 년 차이. 일 년 차이. 일 년만 참으면 되는데 통합으로 가서 이거를 하나의 엄청난 그 진짜 용산에 하나밖에 없는 땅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이 땅에 힘이 있습니다. 그거를 저는 지키고 싶은 거야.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너무. 아니 이게 대박난 땅인데, 대박난 땅입니다 이게. 근데 이게 뭐 성심여고에 문화재가 있어요. 문화재가 있으니까 일 구역이 아무래도 피해가 있습니다. 피해가 있죠. 그러니까 이 구역은 좀 나아. 아, 아 이게 거꾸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입니다. 문화재가 날라와서 이, 이 구역은 좀 피해가 심합니다. 그래서 뭐 십이 층밖에 못 짓냐. 틀린 얘기가 아니야. 틀린 얘기가 아니야. 그러면 일 구역, 일 구역은 좀 높게 올라가죠. 아무래도 문화재는 머니까, 머니까. 근데 그렇다고 이게 뭐, 뭐 높게 올라간다고 장점이 되진 않습니다. 장점이 되진 않죠. 어쨌든 규모의 왕재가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요 대로변의 상권에 대한 이 정리도 필요해. 그러면 잘라내, 잘라내. 뭐 여기만 해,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뭐 작으면 어때? 이것도 커. 이것도 뭐 한 삼천 평 돼. 대박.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 좀만 좀 합의를 받으면 좀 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잘 보세요. 길 건너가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내가 지금 여기가 지금 뭐 그, 뭐 조용한 동네라 그러면 뭐 찬성입니다. 찬성. 근데 길 건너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방식으로 가고 있다니까. 길 건너가 이게 전자상가입니다. 전자상가가 이렇게 선인상가, 뭐 전자랜드 다 묶어서 난리를 칩니다. 여기에 호텔에 뭐 난리도 아니야. 업무지구죠. 용적률 천 퍼센트를 간대. 여기가 정비창이죠. 정비창. 국제업무지구야. 여기가 여기 입구입니다. 이게 여기잖아. 여기잖아. 국제업무지구 여기야. 전자상가가 이거라니까 지금. 지금 원효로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 길 건너 얘기라니까 지금. 길 건너? 여기에 무슨 그냥, 아, 그냥 조용히 그냥 여기, 심지어 여기는 모아타운을 한대. 이렇게 그냥 뭐, 아이고 그냥 뭐 아파트 그냥. 아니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땅의 위치, 지금 상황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원효대교가 건너오잖아요. 원효대교가 건너온다니까. 원효대교가 건너오는 이 전자상가, 이 정비창이 난리인데 이 길 건너잖아. 어떻게 보면 이거를 받아줄 수 있는 이 띠가 필요해. 이 업무지구가 필요하다니까. 상가의 힘이 있다니까. 그래서 상가 사람들이 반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그냥 업무지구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요게 칠백 미터 길이야. 이 규모가 여기 있다니까. 여기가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이게 장난이 아닌 겁니다. 이게 전자상가 재개발 사이즈랑 똑같은 게 있다니까. 똑같은 게 있다고. 이거를 왜 살려야지. 여기에 풍전 아파트가 있죠. 풍전 아파트 혼자 재개발이 안 되잖아. 어차피 일로 붙어야 돼. 그러면 여기서는 그래도 아니 풍전이야 좋죠. 그걸 왜 우리가 끼워주냐고. 아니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아니라 서로 사는 거라니까. 서로 이 같이 비즈니스잖아요. 이건 돈 넣고 돈 먹기인데 돈을 번다는 거, 좋은 단지를 만들고 최대한 부가가치 사업을 하는 게 용산에 맞대잖아. 맞다니까? 그걸 왜 안 하냐는 거죠. 심지어 여기 브릿지가 연결됩니다. 이제 이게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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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황색 있죠? 주황색의 브릿지가 이, 이게 공중으로 걷는 길, 이 길이 연결되는 거죠. 연결돼서 일로 넘어와야지. 넘어와서 여기서 정리가 돼서 여기는 호텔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원효대교로 건넜을 때 양면이 해결이 되는데니까 업무지구와 여기만 왜 용적률이 천 퍼센트냐고. 여기도 특계로 가야죠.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충분히 선정이 될 수 있는 땅이라니까.
아니 이걸 왜 안 하냐고요. 이걸 왜 안 하냐고요. 어? 돈이 넘치는데. 어? 여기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니까. 이 구역은 당연히 일 구역과 붙어야 됩니다. 붙어요. 왜? 문화재가 있어. 문화재가 있어서 안 좋다니까. 안 좋다니까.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붙어야 된다. 붙어야 된다. 응? 그래서 여기는, 여기는 높은, 용적률이 높은 용적률 오백 퍼센트로 가고, 여기는 럭셔리 주거단지 이백 퍼센트로 가면 되는 거죠. 쾌적하게, 비싸게. 외국인이 전용으로 살 수 있는, 외국인이 살 수 있는 그런 아파트 지구로 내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용산은 내가 사는 땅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는 외국인들이 와서 살아야 되네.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이 전자 그 재개발 천, 천 퍼센트 가죠? 이게 칠백 미터야. 칠백 미터. 근데 이게 육백 미터라니까. 육백 미터. 이 엄청난 땅이 우리의, 우리 땅이 좀 숨어 있다니까? 이거를 왜 못 보냐고요. 못 보냐고요. 심지어는 이건 대로변에 붙어 있어. 이건 대로변도 아니야. 이면도로잖아. 이면도로잖아. 이게, 이게 원효로가 중요한, 원효로가 중요한 도로잖아요. 도로. 여의도랑 연결하는 정면에 그 전자상가 재개발 그 땅이 여기 숨어 있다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겁니다. 어? 이게, 이게 들어가 있다니까. 이게 여기 좀 들어가 있다니까. 여기 지금 들어가 있다니까. 그걸 보실 줄 알아요. 이게 지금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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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요 조감도예요. 요거, 요 조감도라니까. 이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거죠. 여기는, 여기는 문화재가 있어요. 맞습니다. 문화재가 있어서 문화재 보호 양각. 근데 잘 보세요. 이거는 문화재가 있다? 영원한 내 마당, 내 공원이야. 절대 view가 안 가려. 그러면 여기 일 구역은 집을 져. 여기도 집을 짓죠. 아파트를 지어. 그러면 가린다니까? 가리잖아. 근데 둘이 상생을 하면 다 안 가리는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여기 있는 조합인데 여기 테라스 아파트에 살고 싶잖아. 응? 그 얘기예요. 여기, 여기. 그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그 성심여고에서 봤을 때 이런 view가 나온다니까. 그러면 내가, 아, 난 테라스 아파트에 살래. 팔 층 테라스 아파트 여기가 좋잖아. 아니 나는 일, 이 구역에 있는 분도 나는 펜트하우스로 갈래. 좋잖아. 이게 장점이라고. 이게 장점이라고. 왜 이걸 안 하냐는 거죠. 나는 이게 더 좋아. 나는 이거. 왜냐면 앞, 바로 앞에 마당이 있는, 공원이 있는, 문화재가 있어서 공원이 됐잖아. 김구 그 효창공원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기도 그 공원이야. 왜 공원이라고 생각을 안 하냐는 거죠. 이게 얼마냐는 거지. 그러니까 일 구역이 이 구역과 붙으면 이 장점이 있다니까. 서로 살 수 있잖아. 서로, 서로 올라가고 낮고.
어? 그러면 요 자체가 럭셔리 주거단지가 되는 거죠. 여기는 테라스 아파트, 여기는 뭐 삼십 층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섞어야 되죠. 그러면 둘 다 시너지가 있잖아. 시너지가 있잖아. 이걸 왜 하냐고. 길은 돌리면 돼. 길은 돌리면 돼. 용산구청도 이상한 얘기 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죠. 돌리면 되잖아. 돌리면 되잖아. 뭐가 문제냐는 거죠. 여기는 보행, 사람만 갈 수 있는 보행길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비창 입구에서 아니면 터널을 뚫든지 그런 다양한 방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이게 숨어있다니까. 이게 칠백 미터야. 이게 육백 미터 이 엄청난 업무지구가 있잖아요. 이거를 살려야지. 그래서 여기서 호텔도, 우리도 똑같아. 호텔도 짓고 업무시설도 있고 주상복합도 있고 소셜 엉, 엉망진창. 그거를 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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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권이 중요하다니까. 갖고 있는 땅에 힘이 있다고. 이걸 왜 활용을 안 하냐는 거죠. 응? 풍전 아파트가 끼면 안 될까요? 왜? 껴줘야지. 껴줘야지. 그, 걔네들 자체로 상생할 수가 없잖아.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할까? 여기 성심여고 문화재가 있어. Thank you, thank you. 영원한 공원이야. 영원한 공원. 내 view를 안 가려. 그러면 여기, 여기 하나의 단지로 서로 view를 안 가지, 안 가리게 설계를 하면 되잖아. 근데 그 나눠졌어. 여기 내가 아파트 좀 좋아요? view 다 가린다니까? 여기서 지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가리지. 어떻게 해서든지 가리지. 왜 그러냐고요. 진짜. 이게 손을 힘을 합치면 이게 대박난 땅인데, 대박난 사이트라니까. 대박난 사이트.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 여기, 여기 영원한 공원 아니야. 이게, 이게. 영원한 공원에 한강이 보여. 한강이 보이는 view를 각자 공유를 해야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일 구역 있는 도 여기 테라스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잖아. 아니면 이 구역에 나는 고층의 이 펜트하우스, 여기 난 여기가 좋아. 높은 view가 좋아. 도시 view가 좋아. 그게 되면 가능하잖아. 아니면 여기 주상복합 전면에, 전면에 이런 조감도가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 성심여고가 있어. 대박 아닙니까? 대박? 나 이 테라스 아파트를 원하는 거야. 나 이 테라스가 필요해. 테라스. 영원히 내 공원이 있는 이, 이 성심여고가 영원한 공원이야. 대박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여기 전자랜드에 필요한 요런, 요런 업무시설이 커버가 되는 거야. 대로변에. 정리를 한번 해줘야지. 그래서 이게 쾌적한 주거단지가 된다는 거죠. 여기도 용적률이 높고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여기다 최대한 용적률을 높여서 여기는 호텔을 짓고 업무시설도 있고 여기는 주상복합이 있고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나 여기 영원한 한강뷰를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주상복합 나 아파트를 받고 싶은 거죠. 아니면 여기 대로변에 나는 상가를 받고 싶은 거죠.
이런 아주 하, 너무 너무 땅이 너무 좋아. 어? 내가 하, 내가 이 원효대교잖아요. 이 원효 원효를 건넜을 때 이, 이 띠 성심여고 문화재 위에 이 테라스 아파트 이거 어떡할 거야. 이게 훌륭한 땅이라니까요. 이 훌륭한 땅이 왜 죽이냐고요. 왜 가치를 내가 그냥 죽이는 땅을, 아유, 싸구려 땅을 만들어버려 그냥. 왜 이러냐고요. 둘이 손을 잡으면 대박난 사이트라니까. 세상에 용산에 이런 땅이 없어. 없다고요. 너, 야, 대리분 이, 이 육백 미터잖아요. 육백 미터. 전자상가 그 재개발이 칠백 미터라고. 이 상업시설과 이런 호텔과 업무시설과 이런 주상복합이 이 돈이 얼만데 이걸 왜 안 하냐고요. 어? 풍자한 아파트를 왜 끼워주냐고요? 아니, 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제가 이상주의자냐고? 이건 되게, 되게 현실적인 얘기를, 아주 실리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누가 봐도 시장도 탐이 나죠. 야, 아니 세상에 원효로 삼가 이런 땅이 숨어 있었어? 땅이 숨어 있다니까. 전자상가보다 정비창보다 더 훌륭한 땅이라고요. 정비창 입구잖아요. 이걸 어떻게 가만 놔두냐고요. 왜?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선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계로 특별계획구역으로 선정할 수밖에 없는 땅이라니까. 이걸 왜 안 하냐고요. 신청을 해야지. 신속통합으로 통합개발을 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제가 아이고 아이고 머리 열나네 열나네. 땅이 너무 좋아. 이 금싸라기 땅이잖아요. 심지어는 야, 어떻게 이런 땅이 숨어 있어. 전자상가가 숨어 있다니까. 이 길이가 육백 미터라고요. 이거 어마어마한 거라니까. 이런 땅을 만들 수가 없다고. 만들 수가 없다고. 심지어는 성심여고가 공원이야. 영원한 공원이야. 공원 앞에 테라스 아파트. 저는 이 테라스 아파트에 살고 싶다고요. 저는 원효로 삼가 일 구역 사람이야. 일 구역. 근데 이 구역에 이 테라스 아파트에 살고 싶은 겁니다. 이 구역 아파트에. 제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게 된다니까? 왜 일 구역하고 이 구역하고 나눠졌는지 모르겠어요. 응? 둘이 붙어야 산다니까? 둘이 붙어야 살 수 있습니다. 손을 잡고 같이 갑시다.